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기쁜 성탄의 날입니다. 올해 크리스마스는 작년에 비해서 훨씬 추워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크리스마스 당일이 주일이어서 그런지 휴일이라는 기분도 좀 덜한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성탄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들이나 또 친구들이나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들 그렇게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계실 줄 생각되는데 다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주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정확한 탄생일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언제 태어나셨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당시 시대적 배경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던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헤롯이라는 사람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그런 헤롯에게 동방에서 온 이방인 세 사람이 찾아옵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별을 연구하고 점을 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사람들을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 부릅니다.
이 낯선 이방인들은 베들레헴을 통치하고 있는 헤롯 왕에게 뜬금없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러자 헤롯은 깜짝 놀라는 겁니다. 아니, 유대 지역을 지배하는 사람은 바로 난데 누가 나의 왕위를 위협하려고 하는 것인가? 하지만 헤롯은 자신의 속내를 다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동방박사 세 사람이 찾고자 하는 그 유대인의 왕이 누구인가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입니다. 헤롯은 자기 수하에 있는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 어디에서 왕이 나겠는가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경을 연구한 결과 유대인의 왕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헤롯은 자신이 얻은 정보를 동방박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죠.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그에게 가서 경배하게 하라. 하지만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날 아기를 경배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아기를 발견한 즉시 죽이려 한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속셈을 알게 된 동방박사는 자신이 경배한 아기 예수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고 급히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헤롯 왕은 그들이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아기들을 죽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정확한 탄생일을 알 수 없게 된 배경입니다. 육신의 아버지 요셉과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는 아기가 죽임당할 것을 염려하여 호적일을 속여서 등록하게 되었고 결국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일을 정확하게 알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공인하고 국교를 제정하게 되면서 예수님의 탄생일을 축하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있어 왔습니다. 결국 로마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드는 그들의 명절, 태양절, 이날은 12월 25일이었고 태양신을 섬기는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그때 로마 제국은 이 태양절을 그리스도의 탄신일로 제정하게 되었고 그때 이후로 로마 교회는 이 전통을 이어받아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속사정을 알고 있는 어떤 사람들은 과연 12월 25일에 성탄절을 지내는 것이 합당하겠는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목사님들도 그것을 모르는 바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을 성탄절로 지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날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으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축하하기 위해 제정된 날일 뿐이지 예수님의 탄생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탄절의 진정한 의의는 예수님 탄생의 의미를 이해하고 그것을 가슴에 잘 새겨서 우리 영혼이 변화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과연 이 땅에 왜 오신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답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는 힘, 그것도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힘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여러분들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선 사람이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육신이 부활해야 합니다. 그리고 육신이 영혼과 결합되어서 완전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야 하는데, 이와 같이 상상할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능력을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구원받기로 작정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슈퍼파워를 가진 메시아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마땅한 걸까? 광채와 위엄과 영광으로 가득 찬 신적 존재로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셨죠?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볼품없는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야 했는가? 간혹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서로 사랑하는 남녀가 있습니다. 서로 미래를 약속하기로, 미래를 함께하기로 약속을 했고, 또 그래서 부모님한테 이 사실을 알리러 갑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격렬히 반대하시는 거죠. 그 이유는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서로 수준이 안 맞아서, 그래서 상처 주고 얼른 헤어지라 다그치는 겁니다. 하지만 서로를 향한 그 사랑을 멈출 수가 없어서 부모님 반대에도 무릅쓰고 결혼하여서 작고 초라하지만 자신들만의 보금자리를 마련해서 행복하게 삽니다. 그런데 이 결혼이 성사되기 위해서는 보다 부유한 어느 한쪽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내려놔야 합니다.
예수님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세상이 보기에 예수님께서는 초라한 말구유에 누이신 아기의 모습이시지만은 본래 인간의 몸을 입기 전에는 영광과 존귀를 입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제가 만약에 예수님의 입장이라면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세상에 내려와 인간의 몸을 입고 고생을 하신다면은 저는 반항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셔서 하늘로부터 입으신 모든 영광과 위엄과 존귀를 내려놓으시고 우리들 곁에 오셨습니다. 왜 그러셨겠습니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다 이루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가운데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 바로 복음서인데, 이 복음서를 보시면은 유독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 예언한 글들을 자주 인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임마누엘 하나님, 이 임마누엘 하나님도 이사야서라는 구약 성경의 책에 기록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을 인용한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셨을 때 이러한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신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가난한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병자를 고치실 때 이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예수님의 행적에 관해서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 두 구절을 주목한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한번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타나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시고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것일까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러니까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살피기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나타내시고 상한 마음을 고치시기 위해서 우리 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 세상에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고 고통받고 눈물 흘리며 아파하고 있는 걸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은 세상이 이렇게 된 제1원인은 죄 때문입니다. 아담의 원죄가 세상을 죄로 오염시켰고 그 죄에 영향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을 따라 세상을 힘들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힘들게 한 모든 인간들, 그 인간을 오염시킨 근원이라 할 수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이제 아기 예수님께서는 성장하시고 어른이 되셔서 그 인생의 절정, 가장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름다울 그때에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바치셔서 우리를 위해 죽임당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 죄를 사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고귀한 희생 앞에 또 영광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 읽어보신 말씀에서는 그 영광의 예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곁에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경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경배하려는 사람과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경배하려는 사람은 동방박사고 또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람은 헤롯 왕입니다. 동방박사는 구원받지 못할 이방 사람이었고 헤롯 왕은 모든 유대인들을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유대인이라면 모름지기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기 예수를 정성껏 섬겨야 할 것이고 그러한 유대인을 다스리는 왕 헤롯이라면 마땅히 솔선수범하여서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헤롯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 어떤 외적 조건은 절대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신분이 고귀하든지 가난하든지 다른 나라 사람이든지 아니면 선택받았다 자부하는 유대인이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은 반드시 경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님을 내 삶의 구세주로 받아들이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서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묵상하고 그 뜻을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기쁘고 들뜰 수밖에 없는 즐거운 날이지만은 그 기쁨의 이유는 크리스마스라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 죄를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 함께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갑시다. 우리 죄를 사하러 오신 아기 예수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죄 많은 인생을 구원하시고 또한 그 아기 예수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담당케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그 놀라운 은혜 앞에 우리가 경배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어떤 사람은 헤롯처럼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부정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하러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또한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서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